마포구에는 주민들의 품격과 여유가 있는 삶을 향유하고 나아가 지역의 경쟁력 있는 창의문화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다양한 문화예술단체들이 있습니다. 마포문화재단 발레아카데미 또한 전문화되고 차별화된 문화예술 프로그램인데요. 지난 24일 이 아카데미의 중추적인 자문 역할을 맡게 될 운영자문을 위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지난 24일 마포아트센터에서 마포아트센터 발레아카데미 자문위원 위촉식이 열렸습니다. 마포아트센터 발레아카데미는 영유아부터 노년층까지 전 세대를 대상으로 하며 발레를 처음 접하는 사람부터 꾸준히 해온 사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숙련도의 수강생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18개 강좌를 세분화해 설계했습니다. 도정임 한국발레협회장, 박인자 전문무용수 지원센터장, 최태지 전 국립발레단장, 김민희 서울발레시어터 단장, 김기룡 와이즈발레단장 등 총 5인의 무용계 전문가가 운영자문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. 이들은 오는 6월 오픈하는 마포아트센터 발레 아카데미가 전문적인 아카데미로 확장해 나가는 데 중추적인 자문 역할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. 발레 아카데미의 세부 프로그램은 5월부터 마포아트센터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며 5월 한 달간 접수를 받고 6월에 개강할 예정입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아트센터 문화교육팀으로 문의 바랍니다.